안녕하십니까. 목소리 들리십니까? 목소리 들리시면 말씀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프랭크님 안녕하세요. 오삼사이님 안녕하세요. 목소리 들리십니까? 아, 네. 반갑습니다. 이름성님 안녕하세요. 일단 어, 방송 제목에도 써놨는데 시간론을 활용한 매매 셋업, 그러니까 매매 전략을 공유 드리려고 하는데, 어, 매매 전략을 공유 드리려고 하는데 시간론을 활용해서 또 그러니까 비율이나 이런 거 말고 시간, 그, 그러니까 가격적인 비율 이런 거 말고 시간 비율로도 좀 파동을 구분해 볼 수 있어서 그걸 설명드리려고 해요. 아, 소리가 작나요? 그 마이크 소리 최대로 키운 건데 작게 들리십니까, 목소리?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제가 조금 크게 말을 해볼게요. 지금 마이크 음량은 최대로 키워가지고, 네. 일단은 어, 여기 고점을 넘을 거라는 생각은 변함이 없어요. 추가적으로 내려와도 여기 넘을 거라는 생각은 계속 유지 중이거든요. 그리고 요거 내려왔을 때 이제 텔레그램에도 공유, 공유 이렇게 박스 그려가지고 여기 오면 롱 받을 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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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며칠 만에 방송했다고 이걸 실수하더니 마음이 급해서 됐다. 프랭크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무튼 설명드리자면 요거 넘을 거 관점은 변함이 없습니다. 고객 남아있다는 관점은 변함이 없고, 늘 이렇게 늘어지면은 얘가 힌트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려온 거에 지금 아마도 급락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되게 일자로 내려왔기 때문에 되돌림에 숏 보려는 분들 꽤 있으실 것 같은데, 뭐 당연히 스탑 걸고 잡으면 뭐 어디든지 어, 어디에 들어가든지 스탑 이제 정확하게 잡으면 그 근거가 깨지는 라인에 잡는다면 그러면 뭐 틀렸다고 볼 수 없지만, 이게 내려온 거를 이제 시간 비율을 체크해 보면 네 배가 넘어요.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되돌림일 경우보다는 이렇게 앞에 거랑 엮어서 여기가 끝이고 그냥 올라가는 놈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텔레그램에는 좀 비슷한 구간들 많이 공유를 드렸는데, 음, 최근에 그런 것들이 꽤 많이 보여요. 어, 어디 어디 있었지? 이런, 이런 거. 급락하고 시간을 엄청나게 끌다가 전부 다 조정파동으로 시작하는데 근데 이렇게 쏴버리는 거. 그래서 제가 이때 방송, 이때 방송 찾아보시면 그런 거 설명도 드렸고 텔레그램에도 남아있는데, 이렇게 내려왔고 올라오면 여기 숏을 한 이쯤부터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여기 숏인데 시-, 근데 이때쯤에 텔레그램에 또 남겨둔 게 이거 시간을 너무 끌었다고, 되돌림이면 좀 더 빨리 왔어야 됐는데 시간을 너무 끌었기 때문에 숏을 진입하더라도 딱 한 번만 치자 라는 설명을 드렸어요. 왜냐면 시간을 너무 끌어서 뭔가 끝나고 이렇게 올라가는 놈일 수 있다. 그런 것처럼 지금도 내려온 거에 대비 시간을 너무 끌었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일단 계속 저항받는 요 라인 여기를 돌파하면 일단은 추가적으로 롱이 나올 것 같고, 이런 모양들 그 텔레그램에 몇 가지 한 세 개 정도 공유 드렸던 것 같은데, 이런 경우에는 뚫고 이런 데서 예를 들어 숏을 준비하는 분이 있겠죠? 분들이 있겠죠? 그런데 숏을, 숏을 치면은 내려왔다가 보통 내려와도 이런 더갈놈이면 이런 데 상단 저, 지지받고 다시 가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숏을 보시는 분들도 숏을 치고 프라이스 액션이 나오면 매물대 상단이니까 당연히 이런 데서 수수료라도 챙기는 게 낫지 않을까 싶고, 어쨌든 저는 고점이 남았다고 보기 때문에 여기서도 롱을 진입했고 여기서 반익하고 홀딩 중이고 추가로 내려와도 이제 롱을 받을 건데, 내려간다는 관점 하에는 여기가 이제 내려온 게 임펄스로 볼 수 있을 것 같단 말이죠. 삼 번 파동이 연장된 임펄스. 근데, 근데 임펄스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얘 이후에 이렇게 늘어지는 건 그러면 얘가 연장이 됐다고 보는 게 합리적이에요. 얘가 연장이 됐고, 그러니까 일 번, 그러니까 연장된 파동 앞에 혹은 뒤에는 세분화되어야 하기 때, 세분화되어야 되기 때문에 얘가 하나가 나오고 세분화가 되고 삼, 사, 오가 남았다고 보-, 보는 게, 그럼 얘가 임펄스로 보이면 일 번 파동이 연장된 임펄스겠죠? 그 다음에 일 번 파동이 연장된 임펄스는 일, 삼 추세선의 오파가 거의 안 닿고, 닿는, 닿는 게 되게 희귀한 현상이고, 그러면은 만약에 떨어져서 여기를 깨면, 텔레그램에는 남겨드리긴 했는데 이십구 점 팔 밑으로, 이십구 점 팔 밑으로 한 시간 봉 이상 마감을 하면, 한 시간 봉 마감을 하면 그러면 이제 밑에 기다리겠다. 그러면 이제 두 번 정도 적행하면 이런 데서 또 롱각을 볼 수 있지 않을까. 내려간다면. 요렇게, 그러니까 이제 제목에 써놓은 것처럼 시간론을 활용한 매매 셋업인데, 얘가 이제 힌트가 될 것 같으니, 이제 얘 내려온 거에 비해 시간이 너무 늘어져서 여기 이제 계속 저항받는 여기 구간을 뚫으면 올라가는 놈일 것 같고, 그럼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도 이런 데 지지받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 그 다음에 재차 여기를 깬다. 그러면은 이제 일 번 파동이 연장된 임펄스가 아닐까 라고 생각한다는 거. 그래서 요렇게 두 가지예요. 그래서 만약에 또 내려온다면 이제 네 시간 봉 이백일 선이 거의 다 가까이 왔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원, 그 내려간다는 전제하에 원, 뭐 투가 어딘가에서 끝나고 쓰리, 포, 파이브 하면 얘 이렇게 딸려오면서 이런 데서 지지받고 올라가지 않을까, 내려온다면. 그래서 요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추가적으로 내려오든 바로 가든 이제 고갱한다는 관점은 계속 유지 중이에요. 그래서 이게 답니다. 그 이런 것들도 여기 보면 여기 급락, 옆차기, 슈팅인데 슈팅 나왔다가 눌림 오면 보통 요런 데 상단 지지받고 다시 가는 거. 여기도 쪼개 보면은 급락, 옆차기, 그 다음에 뚫고 지지받고 다시 슈팅, 이런 거 찾아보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런 급락이 나오면 한 파동 더 빠지면서 흔히 말하는 상다 잡히고 그 다음에 가는 게 예쁘잖아요. 근데 최근에 급락 나오고 엄청 옆차기 나오다가 그냥 쏘는 게 되게 많았기 때문에 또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여기도 급락, 옆차기, 슈팅. 여기 넘으니까 여기 지금 이거 쪼개보면은 여기 지집 이렇게 내려왔다가 요 꼬리 보이시죠? 여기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는 이런 거 되게 최근에 많았었어 가지고 지금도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의심하고 있습니다. 급락, 옆차기, 여기 넘으면 슈팅 나오고 내려와도 지지받, 여기, 여기 지지받고 다시 가는.
그리고 만약에 내려와서 다시 요거 깨면은 두 번 저갱할 것 같다. 이렇게 끝이에요. 아무튼 요거 설명드리려고 잠깐 켰고 아직 저녁을 못 먹어서 진짜 짧게 하고 갈 생각으로 킨 거라 혹시 질문 있으시면은 질문 몇 개만 받고 끝내겠습니다. 질문 있으실까요? 주봉을 봐도, 주봉을 봐도 너무 약고갱이라 추가로 고객 남았을 것 같아요. 방금 들어와서 못 들었는데 아파도 그거는 방송 그렇게 길게 안 했으니까 앞에 돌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똑같은 얘기하기 힘들어가지고 이런 구간이랑도 좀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열심히 올라오고 횡보하다가 한 파동 더 찌르고 이제 내려가는. 그러니까 저는 고점이 남았다고 생각하니까 고점이 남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끝날, 이제는 고갱 할 때부터 이제 기민하게 쇼각을 보겠다. 그러니까 한 번 하든 아니면 요렇게 하든 계속 이제 쇼각을 볼 생각입니다. 시간 말씀하셨는데 몇 배나 길어져요? 피레치님 그 질문은 어 일단 글렌닐리가 구 장에 시간론이 있는데 내용이 일단 짧고 어 정확하게 닐리가 그거를 뭐 앞에 파동이랑 얼마나 길어져야지 그렇게 볼 수 없다 막 이렇게 정해놓지 않았어요. 근데 네 배는 선 넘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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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네 배, 네 배까지나 이제 가면은 뭔가 나와야 돼요. 근데 예를 들어 이게 되돌림이면 이 올라가는 시간도 있잖아요. 그럼 네 배가 훌쩍 더 넘잖아요. 그러면 이제 진짜 그렇게 볼 수 없고 차라리 그럼 빠지는 게 나아요. 네 배 이런 수준까지 올 거면 빠지는 게 나아요. 그래서 이거는 뭐 정해진 거 그런 게 없어서 많이 보다 보면은 좀 이 정도면은 좀 앞에 거랑 아, 얘에 대한 되돌림이 아닐 것 같은데 막 이런 게 좀 생기거든요. 그래서 뭐 제가 정한다고 해서 그게 정답도 아니고 닐리가 정해놓지도 않아서 그거에 대한 답변을 정확하게 어떻다라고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아요. 큰 관점으로는 어떻게 뿔보 그거는 어, 큰 관점은 진짜 뭐 엄청나게 여러 번 얘기해가지고 어느 정도 큰 관점을 보시는 건지 진짜 많이 얘기해가지고 이전 방송들 보시면 큰 관점 얘기 되게 여러 번 했습니다. 뿔버섯님.
고갱 관, 고갱호 쇼관점 폐기라는 관점 텔레그램에서 이, 어, 퍼스널 컬러니 그것도 <laughs> 저 진짜 다 얘기했거든요. <laughs> 왜 그렇게 안 보는지 그런 거를 그 진짜 여러 번 얘기해서 일단은 음, 뿔버섯님이랑 퍼스널 컬러님 질문 그냥 한 번에 답변 드릴게요. W, X, Y, X 이렇게 플랫. 그래서 삼중조합 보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렇게 봤을 때 이렇게 플랫으로 봤을 때 일 대일 구간, 일 대일 구간으로 끝나고 내려갔으면 좋겠다 정도이고, 그 다음에 여기 매물대 마지막 라인이에요. 여기도 지금 매물대 끝에 두드리고 두드리고 그냥 주저앉았잖아요. 여기도 이렇게 봤을 때 삼십이 중반 정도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봤을 때 일 대 일 점 삼팔이가 요 정도랑 비슷하거든요. 삼십사 중반 정도. 그래서 여기 넘으면 나는 보이는 게 없으니, 그러니까 뭐 연장 플랫이 마지막에 나오는 거는 보는 거는 좀 넌센스예요. 그러니까 일반 플랫까지가 허용이고, 그 마지막 삼중조합으로 보는 거는 삼중조합의 마지막 플랫이 연장까지 나오는 거는 그거는 이제 카운팅이 틀렸다고 보는 게 맞고, 일반 플랫까지인데 그게 일 대 일 점 삼팔이까지밖에 저는 안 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숏 관점 폐기 라인이 이거고, 그 다음에 그 전에는 여기, 여기랑 여기도 구간이 꽤 크기 때문에 일단 여기, 그 다음에 올라왔을 때 여기, 여기 넘으면 숏 안 보겠다. 두 분에 대한 답변 이렇게. 그 다음에 뿔버섯님 더 큰 거 얘기하시는 거면은 이게 삼중조합으로 보기 때문에 원래는 삼각형을 이렇게 보려고 했어요. 확산 삼각형으로, 확산 무제한 삼각형 마무리. 근데 여기가 삼중조합인 것 때문에 드는 생각이 혹시 미달 플랫이 나오나? 왜냐? 삼중조합은 제가 지금 그 이제 뭐, 뭐 제가 뭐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라고 강의 자료 준비하는 게 좀 우습긴 한데, 그 삼중조합은 삼중조합은 세력 등급 플러스 마이너스 삼 등급이어가지고 가장 강한 등급이에요. 그래서 삼중조합이 나오면 그 이후 파동이 삼중조합을 다 못 되돌린다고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 번 파동이 연장된 터미널에 오 번 파동으로 나올 때가 유일하게 삼중조합을 전부 다 되돌리는 경우라고 책에 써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삼중조합이면은 차라리 A, B, B가 삼중조합으로 나오고 C가 미달로 해서, 그러면 이제 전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시작된 전체 조정이 미달 플랫으로 끝나는 게 아닌가, 그렇게 또 생각하고 있다. 그러니까 확산삼각형 아니면 A, B, C에서 미달 플랫으로 하고 이렇게 가는. 그러면 전체 삼중조합으로 하나 끝났고, 이거 어딘가에서 끝나면 이거에 대한 전체 되돌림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추가로 이제 많이 빠지는. 그래서 큰 관점이 어느 정도 큰 관점인지는 모르겠으나 이 정도면 큰 관점 설명드린 거 겠죠? 상방 보시는 게 아직도 그 삼억이님 그 시간 프레임을 혹시 제가 텔레그램에 올려드린 거 보신 거면은 보신 거면은 여기 깨지지 않는 한 강세 확산, 강세 확산 의심한다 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달라요. 왜냐면 되돌림이 지금 육일팔 넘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그 올려드렸을 때 삼억이님 그 올려드렸을 때 기준으로는 육일팔을 안 왔기 때문에 바로 여기 깨고 올라가면 강세 확산을 의심한다는 거였지, 지금 육일팔을 되돌렸기 때문에 플랫도 생각해야 돼요. 플랫 시작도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예를 들어 얘가 올라가는 놈이다. 올라가는 놈이 여기가 또 C파 자리일 거기 때문에 터미널이 가능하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 일, 이, 삼, 사, 오, 오 연터일지 아니면 일, 이, 뭐 삼, 사, 오 이렇게 오 연터일지 아니면 플랫으로 시작하는 플랫으로 시작하고 flat X 뭐 해서 여기가 일 파인 일 번 파동 연장 터미널일지 몰라요. 그거는 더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육일팔을 되돌리지 않았을 때 기준으로는 바로 가면은 강세 확산밖에 없을 것 같아서 공유 드리는 거지, 그 육일팔이라는 숫자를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냥 하나, 하, 그냥 내, 제가 뭐 못 올렸고 그 다음에 얘, 얘 안 깨는 선에서 강세 확산을 의심한다, 그거를 그냥 그렇게만 보시면 안 되고, 그 다음 얘가 육일팔을 이제 돌렸으니까 생각할 게 많아졌죠. 네, 그쵸. 경우의 수가 더 많아졌죠. 플랫으로 시작하고 뭐 예를 들어 플랫, 그 다음에 이게 하나 A, B, C 나와서 뭐 얘가 이제 하나의 일 번 파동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생각해야 됩니다. 설명해 주신 후 일 초만 슬 네, 죄송합니다. 그, 그 지난 방송들에서 뭐 큰 관점이나 이런 거 다 설명드렸고 여러 번 그때는 천천히 말을 했기 때문에 <laughs> 지난 방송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그 여기 깨, 여기 고갱할 거다라는 얘기를 그냥 이때부터 그냥 뭐 두 달 지금 넘었잖아요. 이때 동안 고-, 진짜 너무 많이 얘기했기 때문에 <laughs> 네, 맞아요. 저 빨리 이제 저녁 먹고 남산 가야 돼가지고 아무튼 요렇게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관점은 진짜 그 혹시 궁금하시면 지난 방송들 찾아서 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고, 지금 킨 거는 이제 단기 관점, 단기 관점 설명드린 거라서 저 남산 거의 맨날 런닝하러 가서, 네, 저 남산 런닝 거의 맨날 가기 때문에 어제도 갔고 그저께도 갔고 오늘도 가야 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단기 관점 이제 공유 드리고, 이제 혹시 추가 질문 어, 수, 수호님, 수호님 진짜 진짜 혹시 생각 있으시면은 같이 뛰시죠. 저 남산 진짜 거의 맨날 뛰는데 진짜 생각 있으시면 연락 주십시오. 주봉하다. 제가 일단 divergence 안 봅니다.
알에스아이를 안 보기 때문에. 그러니까 왜 안 보냐면 처음엔 당연히 예전에 저도 보기도 했지만 그냥 다이버는 걸릴 자리에서 걸려요. 그냥 당연히, 그냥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그냥 제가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맨날 장대 꽂으면 기다리라고, 이거, 이거 올라왔을 때도 기다리라고, 이거 꼭다리 잡지 말고 한 파동 더 고갱하면은 숏 잡자고 해서 여기 저희 텔레그램에 삼십일 점 삼에서 삼십일 점 육 쇼각이다 한 게, 이런 데서 당연히 그냥 안 봐도 그냥 여기서 그냥 다이버 걸리거든요. 그냥 보지 않아도. 그렇기 때문에 뭐 다이버는 저는 신경 안 씁니다. 그 다음에 추세 터지면 상다고 하다고 다 찢어버리기 때문에 더더욱이 이제 언젠가부터는 그냥 아예 안 봅니다. 그래서 신경 안 쓰고 있고, 카운팅상 이제 파동, 저는 이제 글렌힐리를 이제 위주로 쓰기 때문에 카운팅상 고갱이 남았다고 보는 게 합리적이기 때문에 이제 고점 남았다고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계속 두드렸던 이런 라인 밑에서 한 네 시간에서 날봉 잠기면 그러면은 이제 뭔지 몰라도 끝났다고 볼 것 같고, 이런 식으로 기준만 세우면 되기 때문에 저는 다이버는 안 봅니다. 네, 뭐 알에스아이 이런 거는 혹시 저희 카톡방 들어와 계시면 알에스아이 스토캐스틱 이평선 뭐 하모니까지 해가지고 그런 거는 저는 진짜 모르고, 그 저희 용님이 진짜 잘 아시거든요. 잘 쓰시고. 그러니까 알에스아이 뭐 사람들 막 그냥 뭐 상다하다 정도만 보지만 용님은 이제 저랑 이야기 나누고 하면서 어떤 파동일 때 알에스아이 스토캐스틱이 어떤 모양이다 이런 것까지 막 열심히 외우시고 하기 때문에 용님한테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답변해 주실 거예요. 아무튼 이제 여덟 시라 짧게 킨 거라서 이제 가보겠습니다. 추가적인 질문은 카톡방에 남겨주시면 또 이제 일단은 남산 갔다 와서 <laughs> 시간 되는 대로 하나씩 나, 답변 드릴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근데 수호님 진짜 남산 생각 있으시냐고 물어봤는데 답변 없으시네요. 무시하시네요. <laughs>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들 저녁 챙겨 드시고 이번 주에 비 많이 온다는데 비 조심하시고 손실 없는 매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뭐 또 보이면 또 방송 키겠습니다. <laughs> 진, 진짜 생각 있으시면 연락 주십시오. 아무튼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